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정말 의롭게 살려고 노력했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네, 바로 이 질문. 욥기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품어봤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누가 감히 주장할 수 있겠는가? 이게 욥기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질문입니다. 욥의 그 처절한 절규가 과연 어디서 해답을 찾게 되는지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이야기는요, 욥이라는 한 의로운 사람에게서 시작돼요. 정말 흠잡을 데 없이 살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이 도무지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을 겪게 되면서 우리가 생각하는 정의라는 개념이 완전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욥기가 말하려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때로는 우리의 짧은 생각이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훨씬 더 큰 그림이 있다는 거죠.
자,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롭습니다. 보세요. 하늘에서는 이미 사탄의 고소가 틀렸고 욥의 의로움이 증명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땅에서는 어때요? 욥이랑 친구들은 이 사실을 까맣게 몰라요. 그냥 서로 네가 틀렸어. 아니 내가 맞아 하면서 고통스러운 논쟁만 벌이고 있는 거예요. 바로 이 하늘과 땅의 엄청난 간극, 이게 욥기의 핵심 갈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야기의 가장 깊은 곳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길고 무거운 침묵 끝에 터져나오는 욥의 그 생생한 고뇌 속으로 말이죠. 무려 칠 일이에요. 욥과 그의 세 친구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그냥 아무 말 없이 앉아만 있었던 시간이죠. 근데 이게 위로의 침묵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너 도대체 무슨 죄를 지은 거야? 라는 그런 말없는 심판의 시간이었던 거죠. 그리고 마침내 욥이 입을 엽니다. 그런데 그게 질문이 아니었어요. 자신의 존재 자체를 저주하는 말이었죠. 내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절망적이었으면 이랬을까요? 정말 그의 고통이 그대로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게 있어요. 욥의 탄식이 그냥 아 힘들어 하는 불평이 아니라는 거예요. 욥은 친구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분위기를 다 읽고 있었던 거죠. 저렇게 고통받는 걸 보니 분명히 숨겨진 죄가 있을 거야 라는 그들의 생각을요. 그러니까 욥의 탄식은 그 단순한 인과응보 논리에 대한 선제적인 항변이었던 셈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고통은 그냥 몸이 아픈 그런 차원이 아니었던 거예요. 영적인 고통이었죠. 가장 가까운 친구들한테는 죄인 취급을 당하고 내가 믿던 하나님은 아무 말씀이 없으시고 정말 온 우주에 나 혼자 덩그러니 버려진 것 같은 그런 완전한 고립감, 단절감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욥의 친구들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토록 깊은 고통 앞에서 인간의 논리와 지혜가 얼마나 무력하게 무너지는지 한번 보시죠.
네, 이 표가 그 갈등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죠. 친구들의 논리는 정말 간단해요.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의인에게 상을 주고 악인에게 벌을 주신다. 그런데 넌 벌을 받고 있네. 그러니까 넌 죄인이야. 딱 떨어지는 공식이죠. 왜냐하면 세상이 이렇게 예측 가능해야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런데 욥의 현실은 어때요? 그 공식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의로운데 이유 없이 고난받고 있다. 그리고 하나님은 침묵하신다. 그러니까 이 둘의 대화가 계속 헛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욥을 정말로 감당할 수 없게 만든 건 뭘까요? 친구들의 날카로운 비난이었을까요? 글쎄요. 그것보다 더 깊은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침묵이었어요. 생각해보세요. 욥은 이 모든 고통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다른 누구도 아닌 하나님께서 직접 욥은 의롭다고 변호해 주시길 간절히 바랐던 거죠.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욥을 가장 미치게 만들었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이 깊고 어두운 절망의 바닥에서 아주 작은 희망의 싹이 트기 시작합니다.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종류의 희망이었죠.
욥은 깨달은 거예요. 아, 지금 이 땅에서는 답이 없구나. 그래서 시선을 먼 미래로 돌립니다. 언젠가 마지막 그 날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나의 증인이 되어 주실 거다. 이 희망 하나를 붙들기 시작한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아는 칭의라는 신학적 개념이 싹 트는 겁니다. 의롭다고 인정받는 것. 이건 인간들끼리 너는 죄인이야? 아니 나는 의로워 하고 싸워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하나님 한 분만이 누군가를 의롭다고 선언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욥이 고통 속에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욥기 마지막 장에서 그 희망이 현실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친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말씀하시죠. 욥이 옳았다고요. 욥의 정당성이 완벽하게 그리고 공개적으로 입증되는 순간입니다.
자, 그런데 욥의 이야기는 그냥 한 개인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아요. 한 사람의 고통과 희망이 어떻게 우리 모두를 위한 궁극적인 해답이 될 수 있을까요? 그 연결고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욥이 겪었던 그 패턴 있잖아요. 의인의 고난, 그리고 하나님의 최종적인 변호, 이게 그리스도에게서 완벽하게 성취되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께 완전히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어요. 욥처럼요. 완전한 패배였죠. 하지만 사흘 뒤에 부활, 이건 그가 옳았다, 그는 나의 의로운 아들이다 라는 하나님의 공개적인 선언이자 입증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놀라운 건 바로 그 그리스도의 완벽한 의로움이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마치 내 것처럼요. 이걸 신학 용어로 전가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롭다고 인정받는 건 내가 착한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니에요. 전적으로 그리스도가 이루신 일, 그 객관적인 사실 때문입니다. 비유하자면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내 통장에 그대로 입금되는 것과 같아요. 공짜로요. 그럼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오직 믿음뿐입니다. 그럼 그 믿음이 뭐냐? 아, 나 스스로는 안 되는구나. 인정하고 나 자신을 포기하는 것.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께만 전적으로 기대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결국 우리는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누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주장할 수 있는가? 욥의 이야기는 우리 스스로의 의를 돌아보게 만들고 결국 우리를 겸손의 자리로 이끌어 갑니다. 내가 욥보다 조금이라도 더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없다면 우리는 고난당하신 의인 그리스도 앞에서 침묵할 수밖에 없는 거죠.
결국 욥이 그토록 부르짖었던 그 탄식, 그 고통스러운 질문들은 어떤 논리적인 설명이나 공식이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라는 한 인격, 그리고 그분의 일 안에서 궁극적인 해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각자에게 던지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의 의로움. 나는 무엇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합니까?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